현대 경영학의 아버지 피터 드러커의 지혜로운 명언 10가지를 소개합니다. 1. 의사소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말하지 않은 것을 듣는 것이다. 2. 헌신 없이는 약속과 희망만 있을 뿐 계획은 없다. 3. 가르치도록 강요받는 사람이 가장 많이 배운다. 4. 성공한 사업 뒤에는 용감한 결정이 있다. 5. 효율은 일을 제대로 하는 것, 효과는 올바른 일을 하는 것이다. 6. 배움은 변화와 함께 평생 지속되는 과정이다. 7. 리더십은 연설이나 호감이 아니라 결과로 정의된다. 8. 미래에 대해 우리가 아는 유일한 것은 그것이 다르다는 사실이다. 9. 위협 속에는 늘 숨겨진 기회가 있다. 10. 혁신하지 않는 큰 조직은 살아남을 수 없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